오늘은 진짜 멀리 나주까지 왔습니다. 시골 가는 길에 종종 들리던 나주곰탕, 노한집이네요. 나주곰탕 맛집, 오늘은 서울 사람들에게 나주곰탕으로 유명한 하얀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유명한 하얀집 입구를 쭉 따라 들어가 보겠습니다. 큰 솥단지에 팔팔 끓이고 있는 곰탕 육수와 어마어마한 양의 고기가 인상적이네요. 가게 내부는 널찍합니다. 그리고 각종 안내 액자가 눈을 사로잡네요. 메뉴는 전문점답게 오직 곰탕과 수육뿐입니다. 기본 세팅 그리고 역시라는 소리가 나오는 맛이 훌륭한 반찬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수육도 기본으로 내어주시네요. 소고기 껍질로 만든 수육인 것 같은데 맛이 끝내줘요. 청양고추도 맛있네요. 오늘 메인 메뉴 나주곰탕 나왔습니다. 특이하게 밥이 나주곰탕에 섞여 나옵니다. 육수와 밥알 그리고 각종 재료가 어우러진 음식 훌륭하네요. 곰탕에 고기와 밥알을 정신없이 먹었습니다. 걸신 들린 것처럼. 한참 먹고 있을 쯤에 육수를 추가로 채워주시네요. 당연히 밥도 먹을 때까지 빼주십니다. 육수를 먹을까? 말까요? 배를 채우고 난 후에야 벽에 걸려있는 나주곰탕 맛집 하얀집의 역사가 보이네요. 1대 창업자부터 4대 명장까지. 식사 후에는 커피 한잔 하셔야죠. 오늘도 즐겁고 행복하세요.